안녕하세요. 저는 곤충 전문 유튜버 치키치키입니다. 방금 저는 대형 플라스틱 통을 이용해서 거대한 사육장을 만들고 왕사슴벌레 암컷 두 마리를 넣어줬습니다. 앞으로 저 사육장에는 약 두 마리에서 세 마리 정도의 암컷을 더 넣어줄 건데요. 저 대형 사육장에서 사육되는 왕사슴벌레 암컷들에게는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걸까요? 사랑과 우정의 상징, 무료 나눔으로 만든 충인의 정, 받아도 받아도 변함없고 보내도 보내도 기쁜 우정. 왕사슴벌레 브리더님들 대부분은 좋은 스펙의 수컷 한 마리에 여러 마리의 암컷을 붙이는 것을 기본으로 사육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컷보다는 많은 암컷을 사육하게 되는데요. 수명이 짧은 종류의 사슴벌레 암컷은 산란을 마지막으로 이승에서의 자신의 임무를 끝냅니다. 하지만 수명이 긴 왕사슴벌레 암컷의 경우는 그렇지가 않은데요. 이렇게 수명이 긴 왕사슴벌레 암컷은 첫 해에 산란을 하고 다음 해에 또 산란을 할까요? 제가 곤충학자가 아니라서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제 사육 경험을 종합해보면 사슴벌레 암컷은 그 무한정 알을 낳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즉 첫 해 산란을 많이 한 암컷은 아무리 아무리 관리를 잘해줘도 다음 해에 산란이 신통치 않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. 물론 다들 아시겠지만 뭐 제가 아직까지도 초보충인이라서 사육 실력이 많이 부족해서 그런 것일 수도 있지만 하여튼 제 경험으로는 그렇습니다. 저는 왕사슴벌레 암컷 한 마리당 일 차 산란 세팅, 이 차 산란 세팅 이렇게 두 차례 산란 세팅을 해주고 여기서 얻은 알의 개수가 현저하게 적을 때만 삼 차 산란 세팅을 해줍니다. 여러 차례 산란 세팅을 통해 충분한 알을 얻었다면 그 이후에 왕사슴벌레 암컷은 어떻게 사육을 하면 좋을까요? 저는 영상 초반부에 나온 대형 사육통에 왕사슴벌레 암컷들을 단체 사육하고 있습니다. 즉, 저 대형 상자 안에서 사육되는 암컷들은 모두 많은 후손을 남긴 암컷들인 것입니다. 작은 사육통에 넣어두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넓은 공간에서 활동을 할 수 있게 저렇게 대형 사육통을 선택을 했습니다. 이 과정에서 추가적으로 유충을 얻는 경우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상당히 효과적으로 사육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수컷의 경우는 죽기 직전까지 생식활동을 할 수 있지만 암컷은 그렇지 못해요. 이러한 사실을 알고 계시는 브리더 분들 중에서는 산란만 받고 암컷을 방생해버리시는 분들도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. 그런데 이 사람이 사육한 개체는 절대로 어떠한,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연에 방생을 하면 안 됩니다. 카페 더 브리더에서는 포스팅하기 전에 사육한 개체를 방생하지 않겠다는 짧은 문구를 포스팅 앞에 넣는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요. 이런 캠페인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다른 카페로도 이렇게 옮겨져서 많은 사람이 이러한 내용을 알 수 있었으면 좋겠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혹시 이 산란을 마친 암컷의 특별한 관리 방법이 없으시다면 저 치키치키처럼 단체 사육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단체 사육할 때는 뭐 산란목도 뭐 좋은 거 쓸 필요 없이 그냥 B급, C급 단단한 걸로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고요. 이런 단단함이 오래 갈 수 있게 가수도 할 필요가 없고, 그리고 또 잡벌레가 생기지 않게 발효톱밥보다는 코코피트 같은 용품을 사용하면 좋습니다. 오늘 영상이 왕사슴벌레 사육에 소소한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, 그리고 구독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